자, 저희는 골목식당 청파동 하숙골목편에 나올 가게들을 미리 찾아보았습니다. 숙명여대가 근처에 있고 가는 길에 이렇게 백선생님도 만났습니다.
저기 여기는 그게 없어.
써붙이는 거야. 이런 걸 써야 돼.
피자집을 찾았는데 잠정적으로 영업을 중단한다고 쓰여져 있었고요. 불 꺼진 상태로 사장님 혼자 주방에서 뭔가를 하고 계셔가지고
안 하나 보다. 오늘 안 하는데?
잠정적으로요.
아무래도 백선생님 솔루션을 위한 연습 중이 아닌가 생각됐습니다.
사장님 계신데 바로 올리고.
저는 메뉴를 좀 길게 찍어.
피자집 바로 옆에는 수제 버거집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하 1층에 있어요.
싱글이 4,500원이면 나쁘지 않다. 나쁜 거야?
4,500원.
여기 무조건이야, 내가 보기에는.
오후 12시 정도였는데 문 안쪽에 대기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이거 웨이팅 지금 없으니까.
원래 뭐 맛집인가도 싶고 궁금해서 피자집 엘깜비오 리뷰도 찾아봤습니다.
평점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11명밖에 안 들었잖아.
어. 밀밥 나올 텐데. 여기 같아 느낌이. 냉면집은.
무조건 여기 그 아까 있지 가려진 표시가 있어. 내가 보니까 처음에 여기는 아니야.
맞아 맞아 하려고.
오버 함흥냉면 저기 아니야.
여기입니다.
아, 여기다.
특이하고 세련된 건물에 위치하고 있는 고로케집.
사장님 일하고 계셔.
근데 여기도 이렇게 3일 동안 임시 휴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식구요.
솔루션을 받고 좀 열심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냉면집을 찾아야 되는데 함흥냉면이 맞을 거라 생각해 진짜?
냉면집이 저기밖에 없잖아 지금.
저기가 저기밖에 없어. 그럼 저기 한번 물어볼까? 네. 보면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내가 보니까 백 선생님 솔루션으로 갈비탕 무조건 빼야 되고.
갈비탕은 무조건 있지 않아 근데 냉면집에?
아니야, 무조건 빼야 돼. 왜 메뉴 간소화를 시키면서
내가 봤을 때 저기 삼겹살, 버섯 불고기 뭐 저런 거 다 빼라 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걸 여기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왕만두 하나 집어넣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특이하게도 식당에 계신 손님들이 모두 갈비탕을 드시고 계셔가지고 저희도 시켜봤습니다. 9,000원인데 갈비는 3개 들어있고 살 많지 않고 살짝 질겼어요. 국물은 그냥 갈비탕 맛입니다. 좀 더 비싼 갈비탕집을 가서 만족스럽게 먹고 오는 게 전 낫다고 생각합니다.
물냉면이 나왔습니다. 6,000원인데 국물이 조금 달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시큼하고 시원한 맛을 좋아하는데 이것도 좀 아쉬웠어요. 밑반찬은 고기 찍어먹는 소스를 빼고 4가지인데 시금치랑 콩나물 무침은 괜찮은데 깍두기랑 김치가 맛이 없었습니다. 국내산 김치인데 중국산 김치를 먹은 느낌? 그래도 배고파서 다 먹긴 했네요.
면이 좀 많이 달고 나는 저렇게 단 맛은 처음 봤어, 솔직히.
좀 달긴 많이 많이 달았어.
밖에서 20분 동안 기다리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SNS 홍보 문구가 있었는데 방송을 타게 되면 아무래도 이런 건 이제 필요가 없겠죠. 사장님이 버거 인생 8년차라고 이렇게 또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내고 내부 아담하고 깔끔해요. 7개 테이블에 주방에 사장님 포함 일하시는 분 3분, 홀서빙 1분. 주방에 일하시는 분들이 잘생겼더라고요. 홀서빙 하시는 여자분도 매우 친절하시고. 근데 테이블에 앉아서도 3, 40분 기다리셔야 돼요. 방송이 나가면 이거보다 훨씬 더 기다리셔야겠죠. 세트 메뉴도 이렇게 있고 소소한 레고 장식도 있고 결국 1시간을 기다려서 포장을 받았습니다.
보여 보여?
여기가 아쉬운 게 포장이 2개까지밖에 안 되더라고요. 싱글버거, 할라 BBQ 버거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받아왔습니다. 잘라서 단면을 봐도 맛있게 생겼어요.
할라피뇨. 이건 좀 이거 괜찮다. 좀 밋밋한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좀 괜찮아졌다.
일단 싱글버거예요. 양상추하고 토마토 엄청 신선하고 빵도 적절한 촉촉함에다가 패티도 짜지 않았어요. 양념이 가하지도 않고 건강한 맛이었어요. 저희는 에그랑 베이컨 토핑을 500원씩 해서 1000원 내고 추가했는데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이건 할라피뇨 BBQ 버거인데 할라피뇨는 약간 매콤한 맛이 있어요. 양념소스가 조금 더 강한 느낌이고 먹었을 때 딱 맛있는 느낌. 일단 가성비 합격드리고요. 요즘 수제버거가 너무 비싼데 5,000원대라고 하면은 너무 만족스럽죠. 물론 백종원 선생님이 합격점을 줬을 것 같아요. 근데 방송 나오고 나면 손님이 늘어서 줄이 길어지겠죠. 만약에 3시간을 기다린다고 하면 그 시간에 그냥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것 같아요. 솔직히.
네, 골목식당 청파동 하숙골목을 다녀왔는데요. 네 곳 다 백선생 솔루션 잘 받으시고 노력하셔가지고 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주변 상권들도 더 살아나서 모두 같이 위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숙한 영상이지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